암비.
빅 크로스.
<laughs> 그런! 아, 역시 어울려, 어울려.
안돼, 뭐야, 골벳은 니 거잖아. 비벳이잖아, 비벳.
뭔 소리야. 그분이 형 거도 만들어 주신 거야.
아, 그래? 우리 둘 버전 다 만드셨었어?
형, 저거 봐!
뭐?
저기 이로치 이상의 꽃 아니야, 저거?
뭐야, 저 보호색 보소? <laughs> 감쪽 같네 저거?
뭔 괴물 같은 게 있길래 뭔가 했네.
저 메가 이상의 꽃이네.
그러니까, 아, 메가야? 뭐야.
우와, 애니메이션 봐.
뭐야, 보스다, 얘. 아, 보스몹이네, 이거.
오, 쩐다. 쟤 잡아야 되잖아 원래. 아, 여튼 오늘은 제가 저번에 포켓 스틱 배틀을 져가지고 빅벳 골벳 스킨을 끼고 왔습니다.
아주, 아주 어울리는구만. 아주 어울려.
이거 안경 색깔도 이상하고 눈도 되게 비열해 보여. <laughs>
<laughs> 이거 그 졸린 눈 같다. 뭐, 졸려하는 것 같아.
일단 오늘 해볼 컨텐츠는 포켓몬 스틱배틀! 유후!
우후!
포켓몬 스틱 배틀은 지팡이 휘둘러서 나오는 6마리 포켓몬으로 6대6 배틀 하는 거고요. 한 마리만 이로치 필살 포켓몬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저거한테 졌지 저번에. 가자, 지체할 거 없이 바로 가자. 이번엔 내가 이긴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이 녀석이 있긴 한데 스킬이 좀 별로네. 이 녀석, 어떡하지? 아니야, 돌린다. 하나, 둘, 셋!
나도 돌린다.
안 돼!
뭐야, 이거. 아, 아니, 이게 있잖아. <laughs>
안 돼! 나는 망했어요. 너밖에 없다.
아, 근데,
가자.
아니, 왜 얘도 이거 있네? <laughs>
뭐야, 좋은 거 있나 보다.
아, 이거 참. 아니, 좋은 게 아니라.
나와라, 모다피. 아하, 비고 나와라.
뭐야, 무다피야? 핫, 가랏!
오, 잠깐만.
레지아이스.
레지아이스가 기본이라고? 뭐야, 얘.
아, 원시의 힘!
레지아이스를, 아니, 잠깐만. 레지아이스를 일반에 넣어놨단 말이야, 얘?
약하잖아, 얘.
걔 뭔 소리야, 걔 전설 포켓몬인데.
약하네. 약하네. 전설? 그래? 아휴.
환상비, 와!
저주 걸어주고 한번.
달의 불빛.
암해머! 아, 효과가 별로라고? 아, 그럼 원시의 힘 달려.
환상빔.
원시의 힘! 효과는 굉장했다. 그렇지.
환상빔.
원시의 힘! 아,
달의 불빛.
뭐야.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원시힘 어디 피피 아끼라고, 이게. 환상빔. 어디 피피를 아끼려고, 이 녀석.
아끼려는 게 아니라 한 방에.
나와라 드래피온.
뭐야? 아, 귀찮아 얘.
일단 독 없니? 오케이, 일단 독 걸어주고.
대폭발!
오케이, 나이스.
아, 바퀴밖에 안 달았어?
레지아이스를 그렇게 버리다니 어리석군.
어차피 죽을 애였다. 근데 방금 보면 연오.
물기 물기.
아하, 안 돼.
물기.
돌떨구기. 아, 마그마그.
물기. 넌 레지아이스를 버리면 안 됐다.
아, 나와라.
물기. 아, 독 없니?
원시의 힘.
독이라도 걸어. 오케이, 그렇지. 독 걸었으니까 됐어.
원시의 힘.
나와라 코터스.
원시의 힘.
안돼. 상성이잖아. 근데 안돼, 안돼.
아유, 독으로 피 빠져도. 오케이.
나와라 고지. 아하. 브레이크 크루. 오케이,
나와라, 노도가스.
브레이크 크루.
뭐야, 이거밖에 없어.
아,
대폭발!
오케이, 그래도 나이스.
살았네? 나와라, 파이어.
안돼, 저 양념치킨이라니.
파이어 방사!
나와라 가치리스.
새끼. 뭐야, 가치리스?
방전. 안돼.
내가 이긴다.
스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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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운의 여신은 나에게 미소를 짓고 있다.
양념치킨이 나오다니.
어때, 양념치킨? 앞으로 형, 양념치킨 먹을 거야?
안 먹어. 프라이드가 짱이다.
<laughs> 하하, 이런.
아, 바로 돌린다.
아휴, 아휴.
하나, 둘, 셋.
아, 이건 안 돼. 이건 돌려야 돼.
아, 이것도 안 돼. 하나, 둘, 셋.
아, 이거 안 돼, 이거. 어? 이거?
아, 이거 참, 이거.
그냥 얘가 좀 쓸만한데, 나머지가 좀 그렇네.
아, 결국 얘밖에 없네. 아.
아, 이거 참.
아니, 잠깐만, 얘도 있잖아.
어?
아, 얘가 낫겠다. 아, 가자. 아, 덤벼라.
아, 기다려봐.
이번엔 승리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지을 것 같군. <laughs>
형은 후회할 것이다.
뭔데 그래. 나와라, 두코.
나와라! 파닥.
뭐야, 파닥. 오케이, 상성이네. 아쌍.
어, 그러네?
메가 도레인.
안 돼, 망각술!
메가 드레인. 메가 드레인. 과연 다음은?
즉, 나와라, 시라칸.
역시 또 상성이군. 메가 드레인.
뭐 어쩌라고 상성인데.
나와라 유크시.
뭐 어쩌라고. 유크씨? 뭐야, 얘 환상이잖아.
염동력. 오케이. 왜 자신을 때리고 그래?
뭐야, 내가
스피드스타. 응? 오케이. 왜 자신을 때리고 그래? 염동력. 하하하하.
뭐야, 얘 왜 자기 때려. 나와라, 세비퍼.
뭐야? 염동력? 효과 굉장하구만. 오케이.
김밥말이!
염동력. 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짓는군.
아, 뭐야, 저게 더 좋은데, 딴 거를 설마, 형 전수 그걸로 하는 거야?
염동력.
브레이브 크루!
추억의 손.
내가? 뭐야, 혼자 죽었잖아?
나와라 두개도스.
모양 두 개 도수 뭐야.
원시의 힘.
날개씨.
원시의 힘을 배웠다. 뭐야, 하늘로 날았어. 하지만 원시의 힘.
아! 나와라, 글레이시아.
원시의 힘이 최고다. 뭐야, 글리셔 필살이 아니네. 원시의 힘.
뭐야. 눈보라! 보라는.
나와라 메리프. 번개. 뭐야,
글레이시아!
빗나갔다고? 오케이.
글레이시아! 나와.
나와라 개굴.
뭐야, 아직 있어?
대타 출동. 나이스. 대타가 맞았네. 내 던지기 실패했대. 안돼.
뭐야, 나
내 던지기 안돼. 또 실패했어. 할기 낼름.
배리어.
내 던지기
나 공격 스킬이 없어.
안돼. 할기 낼름. 뭐야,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돌림노래.
나도 할 수 있는 게 뭐야?
오케이.
나와라, 보만다. 드래곤 크루. 나왔다. 누구야? 나와, 데려와.
비코나, 나는 다 예상을 했다. <laughs> 나와라 레지아이스. 잘 가라 냉동빔.
설마.
<laughs>
어쩐지 싸했다.
역시 내가 유크시와 고민을 했지만 냉동빔이 있는 걸 보고 내가 레지아이스를 선택했지. <laughs> 다행이군. 좋아, 이제 1대1이다. 마지막 대결인가.
그렇다.
간다. 하나, 둘, 셋.
아, 이 뭐야 이게?
어이씨, 큰일 날 뻔했네. 와, 큰일 날 뻔했네 진짜. 하나, 둘,
어? 아니 얘가 있잖아.
셋, 제발!
큰일 났다.
아, 근데 다 안 좋거든, 얘? 아, 이거 어떡하지? 하나만 더 돌려? 돌려. 어? 뭐야, 이거?
어쩔 수 없지. 제발 비코니가 망하길 바란다.
아니, 그나마 얘로 했어.
나와라, 자망칼.
나라 머북이.
뭐야?
머북, 머북. 기가 드레인.
모북이면 깜짝배기. 오케이.
기가 드레인.
깜짝배기. 아, 왜 자꾸 흡수해?
아, 나라 개굴닌자.
아이, 잘 자라. 뭐야? 깜짝배기. 어? 뭐야? 뭐야, 빗나갔어?
뭐야?
깜짝배기. 그렇지! 뭐야, 안 죽었어.
뭐야?
깜짝배기.
아, 나와라 눈꼬마.
아이, 눈 감아. 깜짝배기. 와, 깜짝배기 왜 이렇게 세? 나와라, 크로벳.
얼음 숨결.
에크로벳?
어. 나와라 바위숭이.
안 돼. 그러면 이상한 빛. 오케이, 혼란 빠뜨리기. 좋았어. 명문도 모르고 자신 오겠죠? 놀래키기. 뭐 혼란이 풀렸어?
안돼.
안 돼. 이상한 빛, 또 혼란, 혼란. 오케이, 그렇지. 혼란 사기구만. 에크로벳. 오케이.
나와라 파비코리.
뭐야, 얘 피살이 아니야? 하지만 이상한 빛 혼란에 빠져라.
어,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에크로벳. 오, 에크로벳 왜 이렇게 세냐? 뭐야, 크로벳 짱인데? 용의 춤? 뭐야, 법.
에크로벳, 형, 에크로벳 4단계 진화 형태야. 당연히 세지.
잘가? <laughs> 용의 춤을 쓰다니 이 녀석 어리석군. 이 녀석! 에크로벳! 오케이!
뭐야, 에크로벳 역시 4단계 진화.
이상한 빛! 혼란, 아!
짱 세군.
나와라, 왕눈의 상성이다. 근데 물이 없군. 용액. 용액 안돼. 나와라, 불켜비. 나 이토 했또.
망했고.
오케이.
뭐야?
뭐야? 그래, 놀라운 사실 알려줄까? 비고나?
드디어 졌군. 어? 왜?
나도 필살 이거였어.
뭐야, 리자몽이었어?
<laughs> 아, 오케이.
아, 역시 4단계 진화니. 형, 그러고 보니 형 오늘 골벳이잖아. 어? 골벳의 진화가 에크로벳?
오?
그리고 저기 날라오고 있는 건 형이랑 똑같은 스킨 골벳?
오! <laughs> 놀라운 우연의 일치군. 아, 역시
역시 친구들이 도와줬군 형.
그렇다. 이 스킨 덕분에 이겼다. 아, 여튼 그러니까 니 막 윈디 쓰더니 갑자기 전설의 포켓몬 나오고 그랬었어.
나 저번에 나 그 스킨 끼고 이기지 않았나?
친구야 기다려. <laughs> 자, 다음번에는 이 싸움 보는데 이 친구가? 야, 이게 어딜, 야, 어딜 혼나라고.
없애. <laughs>
비콘이가 이제 벌칙 스킨을 입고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
그럼 이만! 끝!